에미넴은 미국 디트로이트 출신으로 빈민가에서 가난한 청소년기를 보내다가 1999년 첫 앨범을 발매하며 데뷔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랩에 관심이 있던 것은 아니었는데 원래는 스파이더맨, 퍼니셔 등 만화에 관심이 많고 실제로도 그림 실력이 뛰어나서 만화가를 꿈꾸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 실력은 여전해서 2006년 발매한 앨범 에미넴 Presents The Re-Up 표지를 직접 그리기도 했습니다. 에미넴은 13살 때 외삼촌이 우연히 건네준 백인 힙합 그룹 아이스티의 음반을 듣고 래퍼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백인은 흑인의 랩 음악으로 성공할 수 없다는 편견을 깨고 독특한 플로우와 리듬감은 물론 언어의 운율과 감정을 살리는 라임으로 당당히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1999년 데뷔하자마자 그래미상 최우수 랩 앨범을 수상하며 힙합 장르를 휩쓰기 시작한 에미넴은 미국 대중음악 역사상 가장 성공한 힙합 아티스트이자 2000년대 이후 가장 많은 음반을 판매한 전설적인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너무 가난하여 디트로이트의 슬럼가에 살았던 그가 전 세계에서도 성공한 래퍼가 된 지금 그의 순자산은 자그마치 2,300억 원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누적 판매량 1,000만 장이 넘는 힙합 앨범을 다이아몬드 앨범이라고 칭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단 7장만 존재하는 다이아몬드 앨범을 에미넴은 혼자서 2장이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의 음반 누적 판매량은 무려 1억 7천만 장을 기록했으며 이렇게 벌어들이는 앨범 수익은 연 200억 원에 달합니다. 에미넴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사람 중 하나로 특히 콘서트 투어를 하는 해에는 연 600억 원이 넘는 수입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2000년대부터 2003년까지 4년 동안에만 음반을 5천만 장 이상 판매하는 기록을 세웠고 88번의 단독 콘서트를 열었는데 이때 수익이 최소 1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소문난 슈퍼카 수집광입니다. 그가 소유한 애스턴 마틴 V8 밴티지는 4.9초 만에 97km의 속력을 내는 스포츠카로 영화 007 시리즈에서 제임스 본드가 타는 일명 본드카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미넴은 이 스포츠카가 출시되자마자 약 1억 8천만 원에 구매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특히 페라리를 좋아해서 페라리 575의 마라넬로, 페라리 430 스쿠데리아, 페라리 599 GTO 등 다양한 페라리 컬렉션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포르쉐 4대를 포함하여 포드, 아우디, 람보르기니를 수집했으며 성공과 부의 상징이라 불리는 맥라렌까지 그의 자동차 컬렉션에 추가했습니다. 2000년대 미시간주 타운십에 있는 2692평에 달하는 대저택을 18억 원에 사들였고 지금까지 거주하고 있습니다. 2003년에는 오클랜드에 있는 저택을 약 60억 원에 사들였습니다. 이 집은 24시간 가동되는 전기 울타리와 경비실이 완비되어 있고 6개의 침실, 10개의 욕실, 당구장 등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흥미롭게 에미넴은 이 집에서 거의 살지 않았으며 구매한 가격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되팔았습니다. 그의 노래 가사 중에 롤렉스의 애칭인 롤리가 등장할 정도로 롤렉스의 소문난 마니아 중 한 명인데 워낙 시계를 아낀 나머지 롤렉스에 상처가 날까봐 평소에는 지샥을 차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가 소유한 시계 중 오데마피게 로얄 오크는 다이얼부터 베젤, 디자인까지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는 스위스 명품 시계인데 가격이 무려 1억 5천만 원에 달합니다.
에미넴은 어릴 때 만화가를 꿈꿀 정도로 만화와 그림을 좋아합니다. 지금도 마블, DC 등 다양한 만화책을 수집하고 있는데 그의 컬렉션에는 역사상 가장 희귀하고 비싼 만화책 중 하나인 어메이징 판타지 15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스파이더맨 캐릭터가 처음 나온 책으로 에미넴이 소유한 것은 민트급 복사본인데 한 권에 자그마치 13억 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에미넴은 그 외에도 세상에 판매되지 않는 다양한 컬렉션을 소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전 세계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NFT 컬렉션 중 하나인 BAYC NFT를 5억 5천만 원에 사들였습니다. NFT는 게임 캐릭터나 미술작품 등을 소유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인데 에미넴이 산 NFT는 밀리터리 스타일 모자와 금목걸이 등 힙합 패션을 입은 원숭이를 그린 미술작품입니다. 에미넴의 NFT에 대한 관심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 2021년 가상 페스티벌 쉐이디콘으로 NFT 컬렉션을 선보였고 이를 통해 약 20억 원의 이익을 거두었습니다. 에미넴은 벌어들이는 수입 중 일부를 자신이 자란 디트로이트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샬 매더스 재단을 설립하여 디트로이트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불우한 아이들이 돕기 위해 많은 돈을 썼는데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총 1억 8천만 달러, 한화로 2천억 원이 넘는 돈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부자와 셀럽들의 이야기 리치앤셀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이 어떤 세상에 사는지 더 알고 싶다면 리치앤셀럽을 구독하고 받아보세요.